건강상, 한글사랑상, 마음나눔상, 예술표현상, 깊은 생각상 다섯 가지 영역이며 졸업증서와 함께 수여합니다. 먼저 졸업증서 수여 전에 졸업생 이름을 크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아르좀, 샤샤, 정아르세니, 강차윤, 김민율, 김민희, 김신, 김미안, 김지성, 박미소, 성아린, 유은채, 윤아희, 한설, 홍수연 이상 십오 명입니다. 이제 졸업증서 수여를 하겠습니다. 자, 엄아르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엄아르좀. 이 사람은 유치원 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 졸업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염작초등학교 병설유치원장 이은규. 엄아르점의 장래희망은 경찰입니다. 튼튼 건강상을 수상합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 앞보고 인사. 와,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샤샤. 차렷 인사. 졸업증서 샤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샤샤의 장래희망은 경찰입니다. 마음 나눔상을 수상합니다. 자, 인사. <laughs> 저희가 연습했는데 아이들이 또 떨리다 보니까 잊어버리네요. 정아르세니. 아우, 잘했어. 졸업증서 정아르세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정아르세니의 장래희망은 동물 박사입니다. 예술표현상을 수상합니다. 박수. 인사. 앞보고 인사. 강차윤. 졸업증서 강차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강차윤의 장래희망은 요리사입니다. 깊은 생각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앞보고 김민율 인사. 졸업증서 김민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민율의 장래희망은 구급대원입니다. 한글 사랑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앞보고. 김민희. 졸업증서 김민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민희의 장래희망은 화가입니다. 한글 사랑상을 수상합니다. 앞보고 인사. 김신. 졸업증서 김신. 발 모양, 신아, 발 모양. 아니. <laughs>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신의 장래희망은 의사입니다. 튼튼 건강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발표기 앞보고. 김이안. 대답하고 앞으로 나오세요. 인사. 졸업증서 김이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이안의 장래희망은 유튜버입니다. 한글 사랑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자, 앞에 보고 인사. 김지성. 졸업증서 김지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지성의 장래희망은 화가입니다. 예술표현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인사, 인사. 앞 보고 인사. 자, 박미소. 인사. 어, 괜찮아, 천천히. 응. 졸업증서 박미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미소의 장래희망은 미용사입니다. 마음 나눔상을 수상합니다. 자, 인사.
저희 반들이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설정한 겁니다. 자, 다음 성아린. 졸업증서 성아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아린의 장래희망은 요리사입니다. 깊은 생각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유은채. 졸업증서 유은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유은채의 장래희망은 의사입니다. 마음 나눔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앞보고 인사. 자, 윤아희. 인사. 졸업증서 윤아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윤아희의 장래희망은 수의사입니다. 예술표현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원장님께 인사. 앞보고 인사. 다음 한설. 인사. 졸업증서 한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설의 장래희망은 화가입니다. 튼튼 건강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앞보고 인사. 자, 마지막 홍수연. 인사. 졸업증서 홍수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홍수연의 장래희망은 수의사입니다. 한글 사랑상을 수상합니다. 인사. 원장님께 인사. 앞보고 인사. 자, 들어가 주세요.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졸업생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본원 이은규 원장 선생님. 자, 원장 선생님께 인사. 자, 앉으세요.
네, 유치원 졸업생들 그리고 학부모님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어, 졸업식장이 더욱 뜻깊은 자리가 어, 되었습니다. 졸업생 친구들이 처음 유치원에 왔을 때는 어, 조금은 낯설어하기도 하고 좀 키도 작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 어느새 졸업 가운이 잘 어울리는 든든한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졸업하는 친구들 모두가 함께 웃고 함께 배우며 활동하는 동안 우리 유치원은 참 따뜻했어요. 그리고 어, 보호자님들 늘, 늘 우리 아이들을 믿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매일 아이들에게 어, 웃음과 관심을 주시고 작은 변화에도 기뻐해 주신 선생님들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밝고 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자, 졸업생 앉은 채로 원장 선생님께 인사. 자, 다음은 졸업을 축하하는 의미의 동생들 축하 노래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졸업을 축하해준 우리 동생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우리 졸업생들의 졸업 노래 제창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줄 상장 들고 일어서 주세요. 자, 자기 자리로. 두 번째 줄 상장 들고 일어서 주세요. 세 번째 줄 상장 들고 일어서 주세요. 자, 엄마 아빠 잘 보이나요? 자, 멋지게 이제 공수 인사하고 신나게 시작할게요. 할 수 있겠나요? 자, 먼저 공수 인사. 자, 핸드폰 준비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날들 소중히 간직합니다. 영광의 자리 이 순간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후배들 작은 친구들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헤어지는 더 멋진 만남 기다리고 오늘은 더 큰 세상을 만나는 멋진 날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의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을 향해 꿈을 향해 달려갈게요. 할 수 있어요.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추억을 축하합니다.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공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열매반 너무 멋지게 준비한 것 같죠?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졸업생 축하 공연으로 장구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잠시 준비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사 조부터 일 조 입장해 주세요. 자, 다시 또 핸드폰 준비하셨죠?
다시 나를 찾아와. 걱정 말고 놀아보세. 니들이야 니나노. 산도 좋고 물도 좋아 아리아리요. 다시 나를 찾아와. 걱정 말고 놀아보세. 니들이야 니나노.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인사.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포토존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아이들하고 사진 자유롭게 많이 찍어주시고요. 지금 학사모하고 모자는 어, 반납해 주셔야 합니다.
자, 학사모하고 모자는 여기 봉지가 있습니다. 이 봉지에 담아서 여기에 가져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수-, 준비한 선물이 엄청 많습니다. 잘 챙겨 가셔야 합니다. 지금 현관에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 어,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손으로 그려서 만든 자기만의 시계가 있습니다. 시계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 상자가 옆에 놔져 있습니다. 이 상자에 이 봉지가 있어요. 여기에 시계를 넣으시고 여기에 넣으신 다음에 자, 졸업을 축하합니다. 곳에 이렇게 넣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한 가지 준비해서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는 저희 학사모 찍은 액자를 넣어주시는 거예요.